아픈 사람의 구십구 퍼센트는 장누수다. 아픈 사람의 구십구 퍼센트는 장누수다. 왜 그럴까요? 아, 나쁜 과당은 최대한 피해야 하는 음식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간 손상, 독소, 최종 당화 생성, 지방간, 장내 세균 과당 증식, 곰팡이 감염의 원인, 뇌 기능을 떨어뜨리고 또 음, 당뇨, 고혈압, 통풍의 주 원인이 되기도 하고, 아스파탐은 식욕을 끌어올리는 원흉으로 체내에서 포르, 포름알데히드라는 발암물질로 분해된다. 아, 이게 아주요. 아스파탐이 식욕을 끌어올리는데 이게 포름알데히드 아주 독성물질이, 아스파탐은 우리나라에서 단맛을 내기 위해서 가장 많이 쓰이는 인공 감미료로서 설탕의 이백 배에 달하는 단맛을 내는데, 이런 과당의 단맛을 포기하는 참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지만은 과다한 당 섭취를 줄이기 위해서 좋은 단맛을 선택하는 방법을 어, 알아봐야 될 것입니다. 생꿀이 좋죠. 생꿀, 메이플 시럽, 시럽, 스테비아도 좋지만 또 <clears throat> 혈당이 조금 필요한 사람한테는 좀 절제를 해야 되고, 예, 식품에 들어있는 당 함유를 보니까 흰 우유가 이렇게 각설탕이 세 개라면 어, 초콜릿이 들어가 버리면 벌써 아홉 개가 되어버리네요. 바나나 맛을 낸다? 맛을 내는 것은 벌써 아홉 개가 되네요. 와, 에너지 음료들이요, 열네 개나 들었어요. 포도맛 탄산 음료, 이거는 완전 설탕 탕이네, 탕이요. 병커피, 아, 카피라떼, 뭐 이것들, 어, 어린이 홍삼 음료, 막 이런 것, 당, 어린이 혼합 음료, 탕이래, 탕. 몸에 들어와서 독소로 변하는 각종 식품 첨가물들을 보세요. 이런 것들 편의점에서 간단하게 구입할 수 있는 패스트푸드, 인스턴트. 한국인은 보통 일 년 동안에 약 이십오 킬로그램의 식품 첨가물을 먹는다. 참, 온갖 것들 이름을 감미료, 보존료, 착색료, 발색제, 표백제, 아, 엄청나게 그냥 일 위는, 아, 이게 참 안 되겠네요. 식품 첨가물이 가장 많이 들어간 음식 일 위가, 예, 이거, 이거 참 너무나, 어, 팜유가 들었고 면발을 튀길 때 들어가는 식품 고혈압 유발하고, 또 맛과 향을 내는 음, 그 열아홉 가지, 와, 라면 스프에는 서른 가지 이상의, 와, 예, 종류가 많다. 종류가 이렇게 사십팔 가지. 과자, 아, 이거, 이, 그렇군요. 이 과자, 이 과자, 과자 맛있게 만들려고, 아, 점성이 필요하거나, 아, 기름과 잘 섞이게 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거. 아유, 어, 이천십일 년 산탄금에 있는 부유제 주품을 먹은 아기가 괴사성 장염, 삼 위가 아이스크림. 어, 이거 아이스크림 함부로 먹으면 안 되겠네. 이십사 가지 칼라기난, 쥐실험에서 쥐의 장에 궤양을 일으켜서 종양을 유발하는, 어, 이런 이십사 가지 이상이, 어, 했다. 음료수, 예, 드링크 종류가 사 위네요. 합성보존료, 비타민씨와 안식향산 나트륨은 발암물질, 벤젠 발생되고요. 카페인, 안식향산, 인공색소, 주의력 결핍, 와, 예, 이렇게 되는군요. 오 위가 햄 소세지네. 십사, 네 가지, 열네 가지 이상 들었네요. 어이. 단백질 구성 성분인 아민과 합성 보존료. 일, 이, 삼, 사 요것만 잘 알아도 아주 큰 도움이 되겠네요. 예? 어, 참. 식품 첨가물의 경우에 <clears throat> 성인 기준으로 하루에 십 그램, 일 년에 약 사 킬로그램의 섭취가 적당하나 이천구 년에 한국식품과학회에서 실시한 식품 첨가물 섭취에 따르면은 칠십에서 팔십까지, 와, 일 년 동안 섭취하는 식품 첨가물의 양이 이십사 킬로그램, 킬로그램. 아, 식품 첨가물은 수용성 성분이 많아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가 몸 밖으로 배출되기는 하지만 남아있는 십 퍼센트가 체내에 쌓여서 각종 질병을 유발한다. 음, 한국인이 표백제, 발색제, 착색료, 감미료, 보존료 이십사 킬로그램. 애기 하나네요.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식품 첨가물에 어떤 것이 있을까요? 방부제, 세균의 성장을 억제하기 위해 사용한다. 세균 성장은 그러면 장내 미생물도 망가뜨리는 거겠죠. 응? 방부제가, 아, 치즈, 초콜릿, 음료수, 음료수에도 고추장, 아우, 고추장, 짜장면, 마가린, 빵, 단무지, 케첩, 발효유, 오이지, 햄 등에 쓰인다. 심한 경우에 중추신경마비 위험을 일으키고 간에 악영향을 준다. 감미료, 단맛을 내며 설탕의 수백 배 효과를 내는 물질이다. 감미료, 청량음료, 간장, 과자, 빙과류. 이렇게 되면 소화기, 콩팥장애, 자궁암, 방광암, 아, 이렇게 일으킬 수 있고, 화학조미료 엠에스지로 만든 것들은 어떤 것 있나요? 과자, 통조림, 음료수, 카라멜, 다시마, 맛소금, 감치미, 어린이 뇌 손상, 천식, 우울증, 현기증, 손발저림, 두통, 화학조미료, 착색제, 맛있어 보이게 하는 색을 내는 화학물질이 치즈, 버터, 아이스크림, 과자, 사탕, 소시지, 푸딩. 아, 치즈는 치즈는 아, 버터도 그렇네요. 심한 경우에 간, 혈액, 콩팥에 장애를 일으켜서 발암에 영향을 준다. 발색제, 색을 더욱 선명하게 하는데 사용되는 것들인데 구토, 간장암을 일으킨다. 발색제. 표백제, 음, 표백제, 과자, 빵, 빙과류에 들어있고 어, 천식, 호흡, 정막, 눈 자극, 유전자, 아, 그렇지. 염색체 이상, 표백제, 예, 이런 첨가들이 들어간다는 거죠. 착향료, 식품의 향을 낸다. 산화방지제, 식품의 변질을 막는 거. 유화제, 식품의 물과 기름이 잘 섞이게 하기 위해서. 응고제, 식품의 형태, 조직감을 위해서. 증점제, 식품의 질감을 쫄깃하게 하기 위해서. 아유, 이건 뭐 젤리 등. 균형이 무너지면 불리하게 작용하는 불포화 지방산이다. 불포화 지방산이란 대체로 인체에 유리하게 작용하는 필수 지방산으로 우리가 잘 아는 오메가쓰리와 오메가식스를 의미한다. 오메가쓰리는 우리 몸의 염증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고 오메가식스는 염증을 유발하는 역할을 한다. 오메가쓰리는 흔히 고등어, 연어 등의 생선 기름이나 견과류, <clears throat> 들기름, 아마씨유, 방목해서 키운 육류 등에 많이 들어있다. 오메가식스는 식용유, 카놀라유 등의 오일이나 곡물 방목하지 않고 사육하여 키운 육류 등에 많이 들어있다. 오메가식스는 원래 우리 몸에 필요한 기름이지만 오메가쓰리와 균형을 이루면서 정상적인 양이 유입될 때 좋은 것이다. 오메가쓰리와 식스는 각각 일 대 일의 비율이 좋은데 현재 식습관에서 일 대 십오에서 삼십, 뭐 오십까지 되지요. 어, 이렇게 차이가 난다라는 거죠. 이 둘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건강을 해치는 식물성 기름인 옥수수유, 카놀라유, 면실유, 콩기름 아무런 덕이 없는 것이다. 오메가쓰리 지방산 중의 하나인 디에이치에이는 효능이 높음으로 섭취를 권장한다. 디에이치에이는 과당의 기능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차단하고 불안과 우울감, 경감, 근육 성장을 촉진하며 행복한 감정을 느끼게 하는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하여 수면을 방해하는 스트레스 수치를 낮춘다. 가장 효과가 좋은 것은 크릴 오일로 저녁 식사나 잠자리 전에 일 그램 섭취를 권장한다. 이거는 머리에 좋죠. 어, 오메가삼와 오메가육 간의 불균형과 불포화 지방산의 산화로 인한 염증 발생도 장누수의 원인이 된다. 내 몸을 망치는 괴물 트랜스 지방, 트랜스 지방. 이렇게 팝콘 같은 데 있네요. 괴물 같은 지방이다. 아, 이래서 자체가 혈관벽을 갉아먹고 염증을 일으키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킨다. 트랜스 지방. 그래서 함부로 이런 것들을 먹으면 안 되겠네요. 서구식이 예, 고지방, 고설탕, 에너지가 높은 식이, 어, 이런 것들, 어, 아이스크림, 과자, 빵, 아, 이런 것들이 우리 몸에 엘피에스 독소를 유발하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엘피에스 독소. 그래서 장누수를 일으키는 주요 원인이 되어진다 이 말입니다.